BMW 코리아가 뉴 M3 컴페티션 세단 및 뉴 M4 컴페티션 쿠페를 국내에 공식 출시한다. BMW 뉴 M3 컴페티션 세단과 뉴 M4 컴페티션 쿠페는 BMW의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와 M 모델 특유의 역동적인 주행 성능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 것이 특징이다. 국내에는 고성능 M 하이퍼포먼스 모델 중에서도 상위 모델인 컴페티션 사양이 기본으로 출시되며, 올해 하반기에는 M3와 M4 모델 최초로 사륜구동 시스템인 M xDrive 탑재 모델이 추가될 예정이다. 뉴 M3 컴페티션 세단 및 뉴 M4 컴페티션 쿠페에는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BMW M 마니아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아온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다. 뉴 M4 GT3 레이스카와 동일한 환경에서 개발된 M 트윈파워 터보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510마력, 최대 토크 66.3kgm를 발휘하는데, BMW M 엔진 특유의 고회전 특성과 폭 넓은 영역에서 뿜어져 나오는 최대 토크가 조화를 이루어 폭발적인 가속 능력을 자랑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는 무려 3.9초, 시속 200km까지도 단 12.5초 만에 가속한다. 또한 두 모델에 맞춤식으로 개발된 전용 냉각 시스템과 BMW M의 모터스포츠 전문성이 투입된 오일 공급 시스템을 통해 트랙 주행과 같은 가혹한 주행 환경에서도 엔진을 안정적으로 관리한다. 더불어 8단 M 스텝트로닉 스포츠 변속기가 기본으로 탑재되는데, 최신 드라이브로직 기능이 적용된 덕분에 운전자는 변속 시점을 3단계로 조절 가능하다. 뉴 M3 컴페티션 세단과 뉴 M4 컴페티션 쿠페의 차체는 앞뒤 50-50 무게 배분과 낮은 무게중심, 넓은 윤거를 갖도록 설계돼 코너에서도 극도로 높은 한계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 또한 엔진룸 및 앞뒤 차축의 각종 strut과 보강 패널, 강철 재질 마운트 등으로 비틀림 강성을 크게 강화한 덕분에 민첩한 조향 반응뿐만 아니라 한계 주행 상황에서도 정교한 핸들링을 보장한다. 더불어 두 모델에는 트랙 주행을 고려해 앞 19인치, 뒤 20인치 M 경량 단조 휠이 적용된 덕분에 민첩한 핸들링 성능과 최상의 구동력을 동시에 발휘하며 일상 주행부터 트랙 주행까지 폭넓은 주행 환경을 소화하는 Adaptive M 서스펜션, 힐 slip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M 스포츠 디퍼런셜, 강력한 제동 성능을 제공하는 M compound 브레이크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탑재돼 더욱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스포츠 드라이빙을 상징하는 모델답게 뉴 M3 컴페티션 세단 및 뉴 M4 컴페티션 쿠페에는 한층 다이내믹하고 즐거운 트랙 주행을 지원하는 M 전용 기능들이 새롭게 탑재된다. 먼저 두 모델에는 traction control 기능을 총 10단계로 조절 가능한 M 트랙션 컨트롤과 드리프트 주행을 측정 및 기록하는 M 드리프트 애널라이저, M 랩타이머 기능으로 구성된 M 드라이브 프로페셔널이 최초로 적용된다. M 모드에는 road와 스포츠 모드 이외에 스포츠 주행을 위한 트랙 모드가 새롭게 추가됐다. 트랙 모드에서는 모든 전자장비와 음악, 인포테인먼트 기능 등이 일제히 비활성화돼 운전자가 모든 감각을 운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요, 센터 콘솔의 setup 버튼을 누르면 엔진과 섀시, 스티어링, 브레이크 시스템 설정을 개별적으로 조정 가능하며 steering wheel에 위치한 두 개의 M 버튼에 선호하는 설정을 저장해 운전자가 원할 때 즉각 불러올 수 있다. 뉴 M3 컴페티션 세단 및 뉴 M4 컴페티션 쿠페는 현대적인 디자인 요소들과 M모델 특유의 역동적인 디자인이 돋보인다. 먼저 앞면은 수직형 frameless BMW kidney 그릴과 BMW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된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M 에어벤트가 조화를 이뤄 강렬하면서도 압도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옆면에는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받은 블랙 high gloss side sill과 불룩하게 돌출된 앞뒤 over fender가 적용됐으며 공격적인 뒷범퍼 및 디퓨저 디자인과 twin tailpipe를 통해 강렬한 모습을 완성했다. 이외에도 roof에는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 CFRP 패널이 장착돼 외관에 스포티한 감성을 더하는 것은 물론 무게중심을 낮추는 데에도 기여한다. 실내에는 카본 재질을 활용해 모터스포츠 감성을 극대화했다. M 가죽 steering wheel과 대시보드, 센터 콘솔 등의 M 카본 파이버 인테리어 trim이 적용되며 steering wheel의 shift paddle 역시 카본 파이버로 제작됐다. 더불어 앞좌석에는 탑승객의 몸을 견고하게 지지해 트랙에서도 최상의 driving 환경을 제공하는 M 카본 bucket 시트가 기본으로 탑재된다. 이 혁신적인 시트는 일반 시트 대비 무려 10kg 가까이 가벼울 뿐만 아니라 트랙 주행 시 헬멧 착용을 고려해 헤드레스트 커버를 탈착할 수 있다. 두 모델에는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주행을 지원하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다양한 편의 사양들이 탑재된다. 조향 및 차선 유지 보조, 최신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이 포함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기본 적용되며 surround view 기능이 포함된 Parking Assistant Plus, 진입 동선을 따라 최대 50m 거리까지 차량의 후진 조향을 도와주는 후진 어시스턴트 기능 역시 기본 사양으로 탑재된다. 이외에도 세존 air conditioning, ambient light가 포함된 LED 실내 조명, 하만 카돈 서라운드 시스템과 함께 10.25인치 full 디지털 디스플레이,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가 포함된 BMW Live Cockpit Professional이 기본으로 제공된다. 가격은 뉴 M3 컴페티션 세단이 1억 2,170만 원, 뉴 M4 컴페티션 쿠페가 1억 2,270만 원이다. 부가세 포함 개별 소비세 3.5% 인하 적용 가격. 한편 BMW 코리아는 영종도에 위치한 BMW 드라이빙 센터에 M마니아들을 위한 M타운을 새로 조성하고 M시민권, M Citizenship 프로그램을 운영한다.